오늘을 살아가는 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룻기 4장 2절입니다. 보아스가 그 성읍 장로 10명을 청하여 이르되 당신들은 여기 앉으라 하니 그들이 앉음에. 저희는 계속해서 이 룻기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 있습니다. 나오미와 룻은 모압에서 완전히 망한 상태에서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고 이스라엘로 돌아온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에서 그들이 기다리고 있었던 것은 철저한 가난밖에 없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살 수 있는 집도 없었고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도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이스라엘에서 그렇게 아무것도 없어 거지가 되어서 살아남을 수 없는 그런 상황 가운데 그들이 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누군가와 결혼을 해서 자녀를 낳고 또 그 사람이 그 땅을 사주는 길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의 남자들 중에서는 그들을 동정해서 결혼해 줄 사람을 찾기란 참 힘든 길이었죠. 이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과 현실의 차이입니다. 그런데 룻은 이런 걱정을 전혀 하지 않고 열심히 자기에게 주어진 일, 이삭을 줍는 일을 부지런히 하고 있을 그때 하나님은 보아스라는 그 친족의 마음의 감동을 주셔서 룻과 결혼할 마음이 생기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보아스는 이 룻과 결혼하기에는 중간에 걸림거리 되는 그런 친족이 있음을 알게 되었죠. 이 사람은 순서가 보아스보다 더 가까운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방해하면 보아스와 룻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형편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중간에 있는 친족은 성격이 대단히 교활하고 계산적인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과연 어떻게 하는 것이 이 보아스가 이 사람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었을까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보아스가 은밀하게 밤에 이 사람을 찾아가서 내가 룻의 자손을 낳아주고 싶은데 당신이 양보해주면 좋겠다라고 사정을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룻이 했던 저돌적인 방법이었습니다. 그러나 보아스는 이 사람에게는 이런 방법이 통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은 언제나 말을 바꿀 수 있는 사람이고 이랬다가 저랬다고 하면 자기 자신과 룻만 난처해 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보아스가 택한 방법은 모든 사람 앞에서 공개적으로 이 사람의 의사를 타진한 것입니다. 그래서 보아스는 과연 누가 룻의 기업 무를 자가 되느냐 하는 것을 개인적으로 하지 않고 성읍의 장로 10명 앞에서 공개적으로 오늘 본문의 이 문제를 내어놓습니다.
일단 보아스는 성문에 올라가서 자기보다 가까운 친족이 나타날 것을 기다렸죠. 그리고 마침내 그 친족이 성문 앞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보아스가 이렇게 한 이유는 이 사람에게 딴 생각을 하거나 딴 말을 할 기회를 주지 않기 위해서입니다. 그만큼 이 사람은 상대하기가 까다로운 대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변덕이 심하고 까다로운 상대는 많은 사람들 앞에서 공개적으로 문제를 다루어야 넘어가지 않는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자꾸 발뺌을 하기 때문이겠죠. 보아스가 그렇게 성문에 앉아 있을 때 그 친족이 우연히 지나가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것도 우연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지나가게 하신 것이죠. 보아스는 그 친족을 불러 잠시 이리로 와서 앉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사람은 영문도 모르고 일단 보아스가 하는 대로 와서 자리에 앉습니다. 이때 보아스는 장로 10명을 청해서 그 자리에 앉게 합니다. 즉 10명의 인정하는 그 결정은 번복할 수 없는 것으로 그 상황을 만들어 갔던 것이죠. 이렇게 보아스가 정당하게 일을 처리할 수 있었던 것은 그가 모든 사적인 욕심을 철저하게 버리고 모든 것을 룻의 입장에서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보아스는 이 친족이 정말 아무 사심 없이 깨끗한 마음으로 룻을 도울 수 있기를 바랬을 것입니다. 그러나 보아스의 고민은 그 친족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희생적인 사람이 되지 못하고 언제나 자기 이익이나 챙기려고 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이죠. 이때 보아스는 자기보다 가까운 친족이 룻을 도울 수 있다면 얼마든지 환영할 수 있는 처지에도 있었습니다. 보아스는 완전히 마음을 비웠던 것이죠. 그래서 보아스는 룻의 기업을 무르는 문제를 성문에서 공개적으로 다룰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여러 가지 결정과 우리가 해야 되는 선택들이 눈앞에 있습니다. 이곳에서 우리가 나의 의익을 위해서 고민하고 외치고 쫓아가는 인생이 아니라 이것을 이끌어 가시는 그 하나님의 손길 앞에 우리가 함께 무릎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방법을 찾아갈 수 있는 우리의 그 믿음의 고백이 오늘도 세워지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을 살아가며 한 가지 묵상의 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해서 우리는 어떠한 선택을 하고 있으십니까?
사람의 마음을 바라보며 그 사람이 할 수 있는 고백을 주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오늘도 이 모든 결정을 주님의 뜻 안에서 이루어지기 위해 오늘 우리가 해야 될 믿음의 고백이 무엇인지 다시금 살피고 고민하고 세워가고 기도함으로 주님 앞에 순종하는 오늘 저와 여러분의 하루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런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의 뜻이 온전히 세워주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그 뜻 안에서 우리의 믿음의 고백들이 주님께 열납되기를 간절히 소망하오니 우리의 그 마음을 통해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우리의 그 고백을 통해 하나님의 그 뜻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